다 나쁜 거는 아닌 시기가 되니까, 아, 삼재도 당신은 복삼재가 들어서 괜찮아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, 아, 당신 삼재가 들었지만 복삼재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환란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.
음. 음.
그러니까 요건 이렇게 피해갔으면 좋겠다.
음.
그런 조언을 좀 많이 해주죠.
아.
안녕하세요. 천부인당 신동훈 만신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, 우리 돼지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
네네. 네.
돼지띠 분들, 이분들 을사년 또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딱 바라보셨을 때 우리 돼지띠 분들 좀 대략 어떤 인생을 좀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?
네. 네. 아, 돼지띠가 새해년에 을사년에는 삼재가 드는 삼재잖아요. 근데 이제 갑진년까지 살아오셨을 때 얘기를 들으면 풍파가 좀 많이, 많이 있으셨던 분들이거든요. 진짜 인간 고령 많고 금전, 금전 환란 많고 가정 파탄되고 건강 잃고 그러시던 분들이 참 많아요. 가슴앓이 속앓이를 진짜 많이 하신 분들, 진짜 가슴 아픈 사연이신 분들이 참 많으시거든. 근데 올해 갑진년에 그런 아픔이 있었, 있으셨으면 을사년 새해년에는 악삼재라 그럽니다. 원래 돼지띠가 악삼재가 들어요. 근데 이제 악삼재 든다고 다 나쁜 건 아니시니까 악삼재를 잘 풀어내고 좋은 삼재, 복삼재 받아들이면 삶의 희망이 보이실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최고 걱정스럽고 염려스러운 거는 건강입니다. 건강.
음.
어, 건강이 최고 걱정스러워요. 진짜 돈으로 살 수 없는 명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, 건강을 많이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병원 가셔서 건강검진 있으면 꼭꼭 받으시고 그렇게 해서 건강만 관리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.
음. 음. 아, 그래요?
어, 몸으로 많이 칠까봐 그 걱정스러워요. 다른 거보다도.
음. 아.
네네.
그래도 선생님이 저번에 대박나는 띠 중 하나로 돼지띠 분들 뽑으셨잖아요.
네네네네네. 네.
그럼 그때 선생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실 이런 조심해야 되는 것들만 좀 예방을 잘하고 넘어간다면 반대로 좋은 기운으로 또 갈 수 있는 거죠?
음. 네. 그렇죠. 네네.
음.
악삼재라고 다 죽는 건 아니니까, 아, 악삼재, 삼재 잘 풀어져 예, 놓고, 그리고 이제 좋게 들어오시는 운만 잘 받아들여 주시면, 아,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음. 음.
어쨌든 제가 돼지띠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해외 연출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을 거고, 출장을 좀 많이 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, 어, 전국적으로 많이 다니셔야 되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면 어, 내가 거기에 성과, 나를 인정을 받고 해줄 수 있는 성과가 좀 많이 쌓이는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드는 삼재가 악삼재가 복삼재도 들어와서 그렇게 되면 나가는 삼재까지 좋다 얘기잖아요. 삼 년은. 드는 삼재가 좋으면 나는 삼재도 좋다. 드는 삼재가 안 들면 삼 년 동안에 너무 힘든 길을 간다.
음. 음.
근데 어, 새해년에 악삼재가 들면서 큰 대운이 같이 움직여지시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거만 숙제만 잘 푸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음.
어.
어, 어, 좋네요, 그래도.
그리고, 그리고 또 바깥으로 전국이든 해외든 움직임이 참 많으신 띠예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움직일 때 이제 어느 시기가 좋고 안 좋고 이런 것도 또 뭐 생일달이라고 또 이제 보고 그래서 그분의 기운 보고 또 말씀을 드리면 더 좋겠지.
음, 자세한 거는 아, 좋습니다.
네네, 네네, 네.
그래서 선생님 아까 우리 돼지띠분들 말씀하시기에 살아온 인생이 금전의 풍파도 있었을 거고 가정의 풍파, 뭐 여러 가지 건강의 풍파 이런 것들이 많았다고 했는데 돼지띠분들이 좀 그런 힘든 인생을 좀 살아오셨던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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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네네.
음.
그리고 이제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은 자손 때문에 이제 힘든 것도 참 많으셨고, 자식 길러서, 어, 성장시켜서 음.
음.
출가를 시키고 해놨는데 또 결혼한 자손들도 속썩이는 경우가 좀 많고, 어, 그러셨던 분들이 참 많죠.
음. 음.
남이 알아주지 못하잖아요. 내 집안의 가정사 얘기는.
음, 그쵸.
음, 혼자 가슴앓이지.
아, 그럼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우리 돼지띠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다면은 좀 어떤 이유 때문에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?
네네. 네. 어, 일단은 이 자손 문제고, 자손 문제가 좀 많이 힘드셨고, 그리고 화병이라 그래야 되는 거 있죠.
음. 음.
어, 남자든 여자든 그래요. 남자도 그냥 무조건 가슴에 새기고, 가슴에 화가 많으신 분들이 많고, 그걸 또 배우자들한테 다 털어놓을 수 없는 얘기들이 서로 많은 거야.
음. 아.
어, 여자분은 여자분대로 대주님한테, 남자분들한테 털어놓을 수 없는 얘기가 많고, 남자분은 또 바깥에 있는 일 마누라한테 또 털어놓고 싶지 않은 얘기가 많고, 가슴앓이를 되게 많이 하신 거죠.
음. 혼자서.
네.
아, 혼자서 굉장히 또 외롭고 고독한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겠어요.
음. 네. 네.
음.
그러니까 이제 조금 돼지띠 분들이 을사년에 이제 어, 악삼재가 들고 삼재가 드시지만 조금 힘, 힘을 내셨으면 좋겠는 거는 뭐 삼재를 잘 이제 조, 좋은 삼재를 다 바꿔서 잘 움직이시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제가 보기에는 이제 주위 환경이나 이런 걸 보면 산 쪽하고 좀 많이 맞으시니까 되도록이면 이제 막 이 산행이라 그래야 되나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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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걸 조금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산에 좋은 기운, 그 공기를 좀 많이 마시셨으면 좋겠어.
음.
그러면 자기 혼자만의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떠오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고민이 어, 산행을 하고 나면은 해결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음. 음.
지혜가 떠오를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.
어.
그러니까 산 쪽하고 많이 맞으실 것 같아.
음. 그럼 선생님 우리 돼지띠 분들 그래도 많은 고생을 했다고 하더라도 우리 돼지띠 분들만이 타고난 이런 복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 그렇죠.
좀 어떤 것들이 좀 있는 걸까요?
어, 이 자손의 걱정이 많고 가정사의 걱정이 많았지만 자손으로 인해서 좋은 일이 많죠.
음.
그걸 겪고 다 넘어왔을 때에 자손의 이 복이 있지.
음. 음.
다른 거보다도 금전 재물 복인 것보다 자식 농사가 최고라고, 그 자손의 복이 있어요.
음.
그냥.
자손의 복.
어. 뭐 자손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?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다른 거로 채워서 좋은 일이 있으실 거고, 최고의 이제 뭐 오십 대, 육십 대 되시는 분들은 자손들의 어, 복이 좀 있으셔.
음. 음. 음.
어.
아, 자식이 잘 된다든지, 자식이 뭐 결혼을 한다든지.
그렇죠. 자, 그 효자들이 좀 많이 있는 경우가 생기지. 어.
음.
지금은 뭐 속을 새기고 힘들고 뭐 이랬다 그러지만은, 어, 조금만 노후가 조금 들어갈 때쯤 자손의 복이 진짜 많으신 분들이에요.
음, 어, 굉장히 좋네요, 선생님. 어.
네네, 네.
그러면은 우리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 선생님, 내년에 들어오는 이 삼재의 기운을 어떻게 보면은 좀 좋게 돌려서 이 복삼재로 받으면은 이 삼재 삼 년 동안 정말 부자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네네. 네. 네. 그렇죠. 그렇죠.
음.
그러니까 삼재 때 돈을 벌어도 삼재 때 벌어라.
음.
어, 그런 얘기해서 삼재라고. 어, 저 삼재인데 어떻게 해요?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
근데 뭐 삼재가 든다고 다 나쁜 거는 아닌 시기가 되니까, 아, 삼재로 당신은 복삼재가 들어서 괜찮아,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, 아, 당신 삼재가 들었지만 복삼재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환란이 너무 많이 들어왔다.
음. 음.
그러니까 요건 이렇게 피해갔으면 좋겠다.
음.
그런 조언을 좀 많이 해주죠.
아, 좋네요.
어.
저는 무조건 삼재라고 해서 근데 안 좋고 조심해야 될 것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삼재의 기운을 잘만 이용한다면은 정말 삼재 때 부자 되시는 분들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.
어. 그렇죠. 그렇죠. 예.
음, 좋습니다.
예. 그러니까 삼재가 다 나쁜 건 아닙니다.
음, 그래서 우리 돼지띠 분들 이, 이 을사년에 들어오는 이 좋은 이 기운을 좋게 바꿔서 간다면은 뭐 당장 뭐 을사년을 떠나서 말년으로 갈, 말년으로 갈수록 좋은 기운들이 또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까요?
네. 그렇죠. 네네네네 네.
음, 말년에도.
말년에도 좋죠. 요때 삼재 때에 이 악삼재를 돌려서 복삼재가 돼서 뭔가가 다 안정이 된다면 노후가 되게 편안한 시기가 되죠. 그러니까 참 중요한 시기라고 보면 돼요.
음. 아, 지금부터가.
네네.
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정말 이 좋은 기운도 잘 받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오늘 정말 이 띠만 보고 말해준 거잖아요.
네. 네.
개별적인 또 생년월일, 개개인적인 또 점사를 보게 되면은 정확히 어떤 것들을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럼 어떤 것들이 좋아지는지 자세하게 나오는 거죠.
그렇죠. 어. 네네. 어.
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을 위해서 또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위로의 한 말씀, 앞으로 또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. 힘든 세월을 사셨지만 을사년에 악삼재가 든다고 너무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방법은 있습니다.
음.
예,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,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